안녕하세요. 아, <laughs> 예, 우리 장미. 아, 실실 끝나고 이제 퇴근해요. 아유, 세상에. 오늘도 바쁘게 하루를 불태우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 오늘 머리 스타일 왜 이러죠? 항상 내추럴한 방송. 네, 여러분과 항상 함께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분들 다 모였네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어요. 무기력함, 무기력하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라고 하는 주제로 오늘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얼마 전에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틀인가요? 3일 전에 제가 컨설팅을 갔다 왔어요. 네, 작년에 뵙고 지금 이번에 두 번째 뵙는 분이었는데 제가 그때 갔다가 거기가 이제 뷰티샵입니다. 네, 뷰티샵인데 이쪽 속눈썹 그리고 뭐 이런 틴트 입술 이런 것들 같이 아이라인 이런 것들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네, 굉장히 경력이 오래됐고 또 너무나 잘하시는 분이셔서 이 창업 과정도 진행하고 있고 이런 분이셨는데 제가 첫 번째 갔다가 제가 드렸던 말씀이 뭐였냐면 바로 이야기였습니다. 당시에 나가는 지출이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했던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가 이번에 두 번째 가보니까 실제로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대단하죠. 근데 제가 몇 달 만에 이제 뵌 건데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요새 조금 좀 무기력하다고 느껴진다고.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냐라고 했더니 뭔가 잘 모르겠는데 막연한 두려움, 뭔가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를 무기력하다고 느껴지는 분들에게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하고 좀 시작해 보거든요. 사실 뭐 이런 고백 안 해도 되긴 하는데요. 저는 좀 왠지 하나님 앞에 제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여기 들어오기 전에 뭔가 하나님하고 좀 더 막 집중해서 막 기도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오늘 제가 조금 간만에 조금 쉬는 시간을 조금 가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뭔가 막 열심히 막 성경도 읽고 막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laughs> 다른 이제 어떤 유튜브를 조금 보면서 좀 그렇게 좀 시간을 지냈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에 제가 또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사랑하는 우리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혹시나 이 라이브를 누군가가 봤을 때 또 언젠가 또 힘 얻고 또 다시 또 뛸 힘을 얻었으면 하는 마음은 찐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 고백하면서 <laughs> 여러분 성당으로 치면 고해성사처럼 <laughs> 그렇게 하면서 오늘 라이브 시작을 좀 하고 있는데요. 아까 그 뷰티샵 이야기로 좀 돌아왔을 때 제가 그때 당시에 그분한테 보여드렸던 건 바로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좀 해드렸어요. 어, 그래도 라이브 보시는 분들은 조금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왜 우리 옛날에 그 한 50년대, 60년대 이렇게 해서 좀 약간 과학이나 문명이 좀 덜 발달했을 때는 정말로 막 이런 귀신, 으으으 막 이런 귀신이 <laughs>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막 어떤 교회들이나 이런 데는 귀신 들렸다. 좀 이렇게 떠나게 해주셔라. 이렇게 해서 찾아가는 사례들이 꽤 많았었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뭐 조용기 목사님이라던가 뭐 그런 어떤 일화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제가 어떤 이야기를 좀 하고 싶냐면 이들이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면 작전을 바꾼대요. 여러분, 아무래도 사람보단 똑똑하지 않겠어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영이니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영. 근데 우리는 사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아, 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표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두팔별려 환영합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제가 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공감하세요? 그냥 너무나 일예로 공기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고 있고 우리 몇 년 전에 굉장히 우리 모두를 마스크와 함께 꽁꽁 묶었던 코로나 바이러스도 눈에 보이진 않지만 존재하는 것처럼 여러분 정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느 날 그 축구선수 이영표 선수가 이렇게 간증하는 걸 봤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글쎄 잘 모르겠더래요. <laughs> 계실까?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 이건 좀 믿기더래요. <laughs> 그래서 그럼 이거 검증 한번 해봐야겠다. 만약에 죽었는데 진짜 누가 있네? 그럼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래요. 그래서 한번 검증해보고 만약에 아니라면 다시는 내 인생에서 종교에 대해선 언급하지조차 않겠다라고 다짐을 하고서 그렇게 하면서 이분이 기도를 시작하면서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면 저도 좀 만나봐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서 사랑하라고 알려주는 그들이 얘기하는 하나님, 저 솔직히 안 믿깁니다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진짜 살아계시면 저도 좀 살아계신 거 알게 해주시고 저도 좀 진하게 만나주세요 했던 게 지금의 이영표 선수잖아요. 그 이영표 선수가 엄청나게 하나님 사랑하고 또 그렇게 간증으로 많이 하시는 분이니까요. 오늘 그 주제가 그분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고 제가 그러면 왜 귀신과 <laughs> 무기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귀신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와서 여기까지 왔는가? 여러분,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과거에 50년대, 60년대, 70년대 이때쯤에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분 영적인 존재 뭐죠? 우리 왜 신내림 받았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들도 뭔가 계급이 있대요. 그래서 애기 동자신, 그거 뭐죠? 장군신, 이런 것처럼. 그러면 존재가 있네요. 근데 그들이 과거에는 사람의 이렇게 뭔가 나타나서 막, 으, 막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과학이 발달하니까 이걸 믿을까요? 아니면 덜 믿을까요? 사람들이? 덜 믿다 보니까 작전을 바꾼답니다. 어떻게 바꿨는지 아세요? 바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공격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랑, 뭐 평안, 뭐 용서, 뭐 희락, 기쁨, 뭐 이런 것들, 외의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뭔가 마음에 두려우신가요? 뭔가 자꾸 무기력해지나요? 아니면 자꾸 중독 같은 거, 뭔가 막 자꾸 막 게임에 중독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소설에 중독된다거나 뭐 영화, 뭐 드라마 정주행 보기 막 이런 것들에 자꾸 이렇게 되나요? 이것 또한도 여러분 뭔가 하나에 몰입해서 혹은 뭔가 밉거나 스스로 자존감이 자꾸 낮아지는 생각만 하게 된다거나 자꾸 이런 것들을 하게 함으로써 이 사람의 오늘 하루를 뺏어간다는 거예요. 기쁘지 못하게 하고요. 평안하지 못하게 하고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요. 이게 바로 사단이 하고 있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시대가 바뀌었을 때요. 지금도 여전히 과학이 발달하지 않은 나라에서는 예전 우리 50년대, 60년대처럼 이렇게 똑같이 으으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사람이 뭔가 마음에 무기력함이 왔어요. 물론 상황이 우리를 두렵게 할 때는 반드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왜 그러면 왜 누군가는 똑같은 상황에서 괜찮고 왜 누군가는 거기서 낙담해서 자리에 주저앉게 되느냐. 바로 이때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단톡방에, 우리 그 채팅창에 저도 매일 대적 기도한답니다. 라고 이제 남겨주셨는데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어, 간단하게 그걸 해결하는 해결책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럴 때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 두려움이나 무기력을 주려고 하는 악한 영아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이거면 너무 간단한 거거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야 떠나갈지어다. 어느 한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걸 들었어요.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에는 권세가 있어서 그 이름을 우리가 선포할 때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져 버리더라. 그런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사람들이 생각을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고 이건희 회장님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든 내 이름 갖다 다 쓰세요. <laughs> 저 이건희 회장님이랑 친합니다. 이거 언제든 이름 얘기하고 이거 패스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이럴 수 있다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프리패스, 프리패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어떤 사람을 세웠다가 내렸다가 태어나게 했다가 마지막 날이 결정해서 데리고 가기도 했다가 이 모든 걸 결정하시는 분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 이름 사용해도 되는 이름의 사용권을 주셨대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모든 악의 영아 떠나갈지어다. 이게 얼마나 여러분 능력 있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라이브 하다 보면 솔직히 막 저희 이야기를 막 다 하게 되는데 저희 그 사랑하는 어떤 한 분이 당시에 굉장히 술을 좋아해서 알코올 중독으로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사실 들어가 보면 그분의, 여자분이시거든요. 그분의 과거에 그런 과정에서 어머니가 술을 또 많이 마시는 그런 걸 보고 자란 환경에서 컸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너무너무 착한데 그때 다른 해소할 방법을 몰라서 술을 찾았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때 제가 이분한테 얘기했던 게 그거였습니다. 여기가 언니였거든요. 제가 언니한테 했던 말이 그거예요. 어느 날 요거 한번 외쳐보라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악한 영아 떠나갈지어다. 자, 그런데요. 갑자기 이 언니가 어느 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 진짜 신기한 경험했다고. 그래서 뭐냐고 이랬더니 진짜로 자기가 술 먹다가 집에서 언니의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이거는 뭐 제가 검증할 방법은 없죠. 근데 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술 먹다가 귀신을 봤대요. 자기한테 막 이렇게 다가오더래요. 그때 제가 가르쳐줬던 아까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그대로 외쳤더니 진짜 딱 그렇게 두 번 외쳤더니 여러분 그 순간에 귀신이 더 이상 보이지 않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믿기세요? 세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한 어떤 것들이 존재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믿지 않는 분한테 컨설팅 가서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laughs> 그걸 중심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는 마지막에 이야기했고요. 중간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어, 뷰티샵 하면서 저 요새 조금 막연하게 자꾸 두렵습니다라고 했을 때 현실을 조금 보게 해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안경을 끼는데 이 안경에 여러분 만약에 이거 썸네일로 좋은데? <laughs> 괜찮죠? 이 안경에 여러분 만약에 뿌옇게 뭐가 많이 묻은 거예요. 그럼 그때 뭘 해줘야죠? 여기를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했던 말이 바로 요거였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게 해드리는 거였어요. 뭐가 두렵냐? 나갈 지출 때문이냐? 그럼 저랑 한번 이 자리에서 한번 얘기 좀 나눠보자. 한 달에 우리가 나가야 될 경비가 얼마죠? 라고 해서 그 고정 비용을 우리가 계산을 해봤어요. 근데 여기가 그 사무실 자체가 본인의 상가이시다 보니 사실은 거의 나가지 않는 상태였어요. 거기에 그냥 직원분 한 분. 자, 그랬더니 월에 고정비가 사업하는데 여러분 한 300만 원 밖에 들지 않더라고요. 사업을 크게 그렇게 확장해서 있는데 다른 비인에 비해서 굉장히 작게 들어가는 거죠. 그랬더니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고정비가 크지 않네요. 몰랐던 거예요. 근데 저는 왜 항상 한 월 1,000 정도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건 어디로 새고 있을까요? 라고 하셔서 저희 둘 다 웃었습니다. 그러게요. 그거 어디 갔을까요? 그래서 그 내역 한번 찾아보셔서 앞으로 그거 줄일 수 있는 거 있다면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 제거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좀 이야기하고 바로 직전에 몇 달 전에 제가 갔을 때 한 가지 했던 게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요. 이거였습니다. 첫 번째는 거기 사무실을 두 개를 쓰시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월세가 나가고 있었어요. 여기는 우리 상가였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도 굉장히 꽤 넓은데 굳이 저렇게 두 개를 쓸 필요가 있나요? 라고 해서 이거를 합쳐버리자 그랬어요. 그리고 정말 필요한 어떤 것들 외에는 우리가 나가는 것들을 줄여봅시다 했을 때 그게 첫 번째 제가 컨설팅 갔을 때 드렸던 조언이었거든요. 다른 것들도 있었지만요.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런데 그때 세이브된 금액이 여러분 1,000만 원이 좀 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그 부분도 다시 인지시켜드렸습니다. 우리가 월에 나가던 1,000만 원이 더 나갔어야 됐던 돈도 세이브되고 있었네요. 그러니까 이분이 점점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이 렌즈가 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저희끼리 이제부터 해야 될 것들 한번 찾아보자고. 오케이, 마케팅 뭐 하고 있냐고. 그러면서 쭉 우리가 바꿔야 될 것들 싹 다 이야기 나눴습니다. 홍보는 어떻게 할 거고, 플레이스는 어떻게 등록할 거며, 또 뭐 배너라던가 또 이런 거 소개받기 위해서 SNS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쭉 우리가 점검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명쾌해졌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제가 되게 가볍네요.
이 정도라면 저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셔서 제가 마지막에 이제 기도해드리고 나왔거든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내가 생각보다 막연하게 두려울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마귀는 우리한테, 사단은 자꾸 두려움을 엄습해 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딱할 때 그렇게 마음을 내어줄 때가 있는데 그때 제가 꼭 할 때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저 지금 꼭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 저 지금 꼭 만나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저 충만하게 덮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정말 예배 자리로 간다거나 혹은 차에서 기도한다거나 여러분 찬양하다가 그렇게 마음 적셔주시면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기도하고 나면 뭔가 성령님이 마음을 터치하실 때 갑자기 여기가 확 시원해지는데 정말 신기한 건 여러분 이거 경험해 본 분은 아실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한 몇 분 만에 이게 그냥 전세가 확 하고 역전돼서 <laughs> 렌즈가 갑자기 시원해져서 눈이 맑아지는 느낌? 그러면서 그 감정에서 훅 하고 빠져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기도하는 분들이라면 많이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한 사모님이 예수동행일기라고 하는 걸 같이 쓰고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이 말이 너무 와닿아서 한번 읽어봅니다. 통곡의 눈물을 주셔서, 기도하는데 통곡의 눈물을 주셔서 영혼을 정화시킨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영혼을 정화시키다. 여러분 이런 말씀 너무 좋지 않나요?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 그분이 그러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해드리고 마무리 짓고 나왔거든요. 그럼 여기서 두 가지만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현실적인 방법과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초현실적이라고 믿고 있지만 신앙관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무기력에서 금방 빠져나올 수 있죠? 첫 번째는요. 생각보다 나의 생각보다 더 막연하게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생각들을 걷어내보자는 거예요. 그때 하기 제일 좋은 방법이 이겁니다. 바로 이게 생각이야 사실이야 라고 여러분 스스로한테 묻는 겁니다. 주하야, 이거 너 지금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이거 생각이야 아니면 사실이야? 그럼 대부분이 여러분 생각일 겁니다. 그럼 그때 생각이잖아. 그럼 날려버리자 라고 해버리시기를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초현실적인 <laughs> 신앙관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꼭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모든 악의 영아 떠나갈지어다.
성령 하나님, 저 좀 진하게 만나주시고 제 마음의 이 감정 뭔지 모르지만 올리오니 하나님 모두 다 걷어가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순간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내용 조금 도움 많이 되셨나요? <laughs> 네, 오늘 제가 기도로 이제 마무리를 좀 지려고 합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늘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고, 인생에서 이야기하는 소풍과 같은 축제와 같은 일들만 여러분한테 늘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에 하나 가끔 나도 모르는 어떤 감정에 휩싸인다. 그럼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생각인가 사실인가? 그럼 대부분 생각일 겁니다. 대부분 사실이어도 거기에 뭔가 여러분의 생각이 더 추가된 부분들을 다 걷어내시고 여러분이 다시 원하시는 초점을 위로 옮겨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기도 중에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시선을 이 땅이 아니라 하늘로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우리 이찬수 목사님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여러분 그거래요. 독수리래요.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닭인 줄 알고 이 세상에 모이를 쪼느라 <laughs> 세상에 모이를 쪼느라 하늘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뭐죠? 독수리라면 하늘을 날아야 됩니다. 세상 것에 집중할 것 아니라 우리는 이 땅에 있다갈 나그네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따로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마음이 안정이 되었습니다. 네, 아멘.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기도할게요. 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안에서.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버지. <laughs> 네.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처럼 우리가 시선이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길 바라봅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기력에서 빨리 벗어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 세상의 것들을 보다 보면 요새 많은 동기부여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오늘 어떤 유튜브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한 변호사님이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돈이 많으면 우울함이 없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내가 무언가에 우울하다고 느낄 때, 무기력하다고 느낄 때, 내가 지금 없는 걸 가지고 외적인 데서 이유를 찾아서 그걸 합리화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모든 건 우리의 내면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우리 내면을, 우리 마음을 주님께 올립니다. 예수님, 우리 마음에 오셔서 좌정하여 주셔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오로지 초점을 맞춰주시고 우리의 표대를 향하여 언젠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 입을 그 부름의 상을 받는 그날을 바라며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까지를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그 순간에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그래서 세상이 주는 어떤 시선들이 아니라 나의 마음에 있는 어떤 사단이 주는 생각들을 그때그때마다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있는 모든 악의 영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하나님께 꽉 붙어 있으면 우리가 그냥 작은 소리로 외쳐도 하나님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줄 믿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이 라이브 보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인생, 정말 주님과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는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소풍과 같았습니다. 하나님 인생은 정말 축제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 만나러 갔을 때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매 순간 매 순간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며 즐겁게 하나님과의 추억이 쌓는다고 생각하며 기쁨으로 달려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깁니다. 아버지, 저의 부족함 보혈로 덮어주시고 이 방송 보는 분들 다 귀한 분들 아닙니까? 소중한 분들 아닙니까? 아버지께서 이번 돌아오는 한 주도 동행하여 주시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보호하심이 한 주간도 지켜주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거 맡깁니다. 제가 만나는 모든 분들이 다 형통하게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이거 지금 손 이렇게 했더니 여기 자국이 남았네. <laughs> 마치 이거 무슨 여기다 보석 박은 것 같네요. 네, 참 오늘 그 말씀 중에 빌립보서에 여러분 그 얘기 아시죠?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는 하늘의 천국 시민권자들이다. 여러분에게는 본향이 있습니다. 본향에 돌아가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여러분 그 맡겨진 그 자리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에게 선을 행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한 주간 되길 바라면서 이상 주화효과 주님 아래와 효과 <laughs> 주화효과 김주하였습니다. 와, 우리 희주 대표님도 오셨군요. 연주 대표님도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장미 대표님. 아, 여기도 호칭을 안 하기로 했는데 호칭을 뭘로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번 아이디어들 주시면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온만께요. 우리 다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김석기. <laughs> 네, 다들 감사합니다. 이상 주하효과 김수하.